이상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. 뭐냐면 어, 감정이 괜찮을 때 계획을 쭉 세워놓고 이건 이때 꼭 해야 된다 이렇게 정해놓은 게 있어도 막상 그 시간과 때가 돼가지고 그걸 해야 될 때 영 제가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하는 게 이게 어색하고 다시 미뤄야 될지 다른 걸 해야 될지 고민하게 된다는 거죠. 이걸 어떻게 해야 되, 해결해야 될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감정이 괜찮을 때 세운 계획을 실제로 이제 실행을 하게 될 때 또 여러 감정들에 휩싸여서 일이 잘 진행이 안 될 수 있겠죠. 특히 다른 사람에게 뭘 부탁하거나 이런 게 어렵죠. 안 어려운 사람도 있겠지만 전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근데 또 일이 진행이 안 되면 그것 때문에 일을 못하고 망설이고 시간이 늦어지고 진행이 안 되면 또 머리 복잡하고 더 힘드니까 좌절하고 자신감 더 없어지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, 생각을 해봤어요. 설득을 잘 하는 방법, 뭐 시간이나 때나, 그리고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, 또 어떤 방법을 쓸지 생각해서 하고 잘 하고, 어, 그래도 안 되면 일이 먼저니까 욕먹을 거 각오하고 무례한 거 각오하고 일단 되도록 해야죠. 욕먹을 걸 각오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음. 아니면 설득의 기술을 잘 살리든지. 그래도 안 한다면 뭐 다른 사람 찾아보고 다른 방법 찾아보고 이렇게 하는 거죠. 이렇게 세 가지 전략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